십일월 삼일
십일월 삼일 목요일 월요일
월요일 화부터 내지 않아요.
화부터 내지 않아요. 사도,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반짝반짝 말씀 읽기.
이 사람은 가는 곳마다
이 사람은 가는 곳마다
우리 백성과
우리 백성과
모세의 율법과
모세의 율법과
성전을
성전을
거스르는 말로
거스르는 말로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그리스 사람들을
그리스 사람들을
성전 안으로
성전 안으로
데리고 와서
데리고 와서
이 거룩한 곳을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혀 놓았습니다.
더럽혀 놓았습니다.
쫑긋쫑긋 말씀 나눔.
쫑긋쫑긋 말씀 나눔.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은
바울이 그리스 사람을
바울이 그리스 사람을
성전에 데려와서
성전에 데리고 와서 성전이
성전이 더럽혀졌다며
더럽혀졌다며
그에게 소리쳐요.
그에게 소리쳐요.
사실은 그렇지 않았는데 말이죠.
사실은 그렇지 않았는데 말이죠.
자세히 알아보지도 않고
자세히 알아보지도 않고
소리치거나
소리치거나
화내진 않나요?
화내진 않나요?
기도손.
저 밖에 있는 사람들.
기도손. 하나님, 무작정 소리 지르던
하나님, 무작정 소리 지르던
모습을 회개해요.
모습을 회개해요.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마음에 들지 않거나
마음에 들지 않거나
불만이 있어도
불만이 있어도
차분히 말하고
차분히 말하고
들을 수 있도록
들을 수 있도록 유란이 율건이 인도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